안녕하세요, 더기네입니다. 요번에는 수연식당이라고, 예전에 제가 수연식당 정식을 만원에 판매하는 곳을 찾아가지고 그 찍었었는데 너무 사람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이제 수연식당 이전했거든요. 확장이죠. 그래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뭐 쪽이고, 여기 쭉 오시면은 수연식당이라고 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간판하고 새로 싹 했네요. 일단 여기가 정, 정식 만원이 유명했거든요. 원래 가격은 만 이천 원인데 정식이 만원입니다. 점심 특선. 고유주차장 안내도 우측 약 백 미터에 공영주차장 무료거든요. 일 층, 이 층에 주차하세요 라고 적혀있네요. 야, 여기 공영주차장 쭉 가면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. 또 점심특선 쓰레기 돌솥밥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니까 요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어떤 거 파냐? 오픈 시간 열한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하네요. 매주 일요일 휴무. 똑같네요. 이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일단 안으로 가볼게요. 실내 엄청 넓어졌죠. 테이블이 엄청 많아졌습니다. 여기 일 구간이고요. 단체 회식 할 수 있게끔 쫙 넓게 돼 있네요. 이 구간입니다. 자, 밑반찬 나왔습니다. 밑반찬 보이시나요? 삼, 육, 구, 십이. 와, 이렇게 나오거든요. 쫙 나옵니다. 우와, 오뎅하고 콩나물하고 시금치하고 고추랑 새우, 샐러드, 가지도 있네. 가지, 버섯도 있고. 요렇게 일단 세팅해 주거든요. 세팅해 줍니다. 가격표입니다. 시래기 돌솥밥 정식 만 이천 원, 영양돌솥밥 정식 만 이천 원, 짜글이 만 원, 소불고기 만 원, 대부분 다 만 원, 만 원, 만 원 되어 있습니다. 닭도리탕이랑 오리백숙, 생고기, 오리 불고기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잔치국수도 있고 다 있습니다. 시래는 양구군 펀치볼 마을 생산품을 사용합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. 나왔습니다. 이게 돌솥밥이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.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나오는 거는 여기 조기랑 계란, 요 된장, 이렇게 개인별별로 나오거든요. 와, 개인별 한 개씩 쫙 나옵니다. 한번 볼까요? 와, 대박, 대박이지 않습니까? 이만 원에 만원 행복, 만원 행복. 이만큼 들어갑니다. 해볼게요. 와, 진짜 많이 였네. 보이시죠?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. 난 뒤에 이제 숭늉. 숭늉도 그냥 물이 아닙니다. 고소한 물입니다. 고소한. 보이시죠? 진하죠? 엄청 진합니다. 와, 이거 조기. 조, 이거 조기 아닙니까? 조기. 와, 요렇게.
윤기 봐라, 윤기. 와. 또 이제 반숙을 해주시거든요. 반숙 싫어하시는 분은 완숙 좀 해달라고 하시면은 요청하시면 해주실 겁니다. 와, 이거 이 정도 괜찮네. 완숙 다 먹고 이거 먹어볼게요. 이야, 쭉 돼 있다. 아, 이제 점심시간 되니까 이제 사람이 꽉 찼거든요. 안에 보시면은. 일단 수연식당 원래 예전에는 골목 안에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숨은 식당, 숨은 맛집으로 유명했었는데 지금 이제 도로가로 나왔습니다. 또 여기 장점이 고객 주차장이 무료라는 부분. 저쪽에 공영 주차장에 가시면은 아, 일단 수연식당 만원의 행복, 점심 특선. 와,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잘 먹고 갑니다. 또 확, 그 확장 이전 하신 거 축하드리고요. 잘 먹고 갑니다. 잘 먹었어요.